오늘 주시는 말씀 전도서 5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천사 앞에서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지혜자는 하나님의 초월성에 대한 말씀을 합니다. 유한한 인간이 초월적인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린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가, 이 말씀을 하지요. 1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 네 발을 삼갈지어다 이랬습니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말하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발을 삼가라는 거예요. 발을 삼가라는 것은 우리 행위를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발이라는 것은 우리 행위예요. 발을 삼가라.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나의 행위를 잘 돌아보라는 것이죠. 나는 의인이다 이렇게 말하지 말고, 주님, 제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내 행위에 문제가 있습니까? 나를 다시 거룩하게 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행위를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라. 그리고 말씀을 들으라 이랬습니다. 가까이 하여 그 말씀을 들으라. 이것은 말씀을 진짜로 듣고 순종하여 실천하라 이런 말입니다. 그 말씀을 귀로 듣는 것 넘어서서 손과 발로 실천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라. 이러한 자가 지혜로운 자라고 그랬습니다. 반면에 우매한 자는 악을 행하면서 제물을 드린다고 그랬습니다. 그건 행위와 예배가 따로 노는 것이에요. 그냥 일상에서는 죄를 막 악을 행하면서도 나아가서는 예배를 드리고, 심지어는 본인이 이러면 안 된다라는 것을 깨닫지도 못한다 그랬습니다. 뭐 어때? 신앙생활 다 그렇지. 그러면 안 된다는 것도 깨닫지 못하고 그렇게 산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2절 이하에서는 서원에 대한, 이제 우리의 언어에 대한 서원에 대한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급한 마음으로 아무 서원이나 하지 말고 서원을 했으면 또한 반드시 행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또 6절에 보니까 내가 서원한 것은 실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 말을 삼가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뭐냐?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 이 두 가지 이야기가 결국에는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 이 의미와 다 일맥상통합니다. 우리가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면서 행동은 뭐 죄 가운데 살고, 이것도 하나님 가볍게 여기는 것이죠. 또 뭐 아무 말이나 막 서원을 하는 것도 또 나중에 또 취소하고, 이것도 하나님을 가벼이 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우습게 볼 만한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거죠. 이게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 말하는 거죠. 7절입니다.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라. 그러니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라. 경외라는 것은 사랑하면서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면서도 동시에 두려워하는 것, 이게 경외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초월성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우리가 안다면은 한편으로는 사랑하면서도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절의 말씀에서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나는 땅에 있습니다 이랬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땅에 있습니다. 이거는 창조주와 피조물 사이에는 절대로 건널 수 없는 선이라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절대 넘지 못하는 선이 있어요. 하나님은 그냥 나보다 조금 나은 정도의 존재가 아니라 우리 중에 모든 인간 중에 가장 뛰어난 존재가 하나님이다. 여러분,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냥 모든 피조물과는 완전히 다른 존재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에 대해서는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아주 강력하게 명령하셨습니다. 어떤 조각도 어떤 형상도 나라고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이 세상의 어떤 형상으로라도 절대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다 표현할 수가, 담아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뭐 호랑이나 사자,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 인간에게는 되게 대단해 보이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비교 불가의 존재인 거죠. 우리 인간의 눈에야 그게 대단해 보이지만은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비교 불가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위대함을 그 무엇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형상이든 간에 우리가 만드는 순간 하나님의 그 형상으로 제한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절대로 형상을 만들지 말라. 그것은 나를 제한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는 이러한 근본적인 차이를 우리가 알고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엄중함을 알고 창조주 하나님, 나는 피조물의 인간, 이 둘 사이에 건널 수 없는 간극, 이 엄중한 차이를 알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는 자신을 철저하게 돌아보고 나아가라. 그리고 스스로 삼가하면서 정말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라, 이거죠. 여러분, 진정한 믿음이라는 것은 사랑과 공의를 다 포함합니다. 사랑, 하나님 사랑이죠. 공의, 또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게 진정한 이 믿음의 모습입니다. 두려움이 없으면 사랑을 악용하게 됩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엄중한 두려움이 없으면 하나님은 사랑이니까 사랑이니까 뭐 뭔들 안 해주시겠어? 두려움이 없으면 하나님의 사랑을 악용합니다. 알파치노라는 신학자가 이런 글을 썼다고 하지요. 나는 하나님께 자전거를 달라고 기도했다. 그러나 그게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이 사람이 자전거를 주세요 기도했는데 안 주시는 거지요. 시간이 지나도 안 주셔요. 혼자 생각하기를, 아, 이건 하나님 방식 이렇게 일하는 분이 아니구나 깨닫고 뭐 했느냐? 기도하는 대신 자전거를 훔쳤다. 그리고는 용서를 빌었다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대로 살기가 너무 어렵고 오래 걸리니까 차라리 그냥 내 마음대로 살고 난 다음에 회개하면 되지 뭐. 하나님은 뭐니까? 사랑이니까. 그게 차라리 속 편하지 않겠어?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 대로 다 살다가 나중에 회개하면 되지 뭐. 하나님 사랑이시니까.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악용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 사랑한다면 하나님을 동시에 두려워할 줄도 알아야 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언젠가 그 자매 청년들에게 배우자 이상형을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 자매들은 어떤 배우자를 원하세요? 물어봤더니 여러 자매들이 똑같이 한 말이 있습니다. 저는 제가 존경할 만한 남편을 원해요 그러더라고요. 나를 사랑하는 남편을 원해요를 넘어선 거죠. 내가 존경할 수 있는 남편을 원한대요. 똑똑한 거죠, 여러분. 수준이 높은 거예요. 사랑스러운 남편보다 위에 있는 것이 존경스러운 남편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는 것은 기본이요. 때로는 내가 닮고 싶고, 때로는 내가 혼이 나더라도 배우고 싶고, 또 때로는 내 중심을 딱 잡아주면서 나를 옳은 길로 이끌어줄 그런 남편을 나는 원한다. 참 훌륭한 생각 아닙니까? 이게 수준 높은 이야기예요. 근데 문제는 그런 완벽한 형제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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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물다는 사실이죠. 이 설교를 듣고 집에 가서 남편 보고 뭐라 그러지 마세요.
입장을 바꿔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세상에서 완벽한 존재는 없고 완벽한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줄로 꼭 믿으시기를 제가 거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친밀한 아버지죠. 그러나 동시에 만물의 창조주입니다. 나에게 굉장히 친밀한 아버지이지만 또한 사실은 정말로 우리가 범접할 수 없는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는 기쁘게도 해야 되지만은 엄중하게도 해야 됩니다. 엄중하게도. 제가 어느 칼럼을 읽었는데 요즘에 MZ 세대들은 진지한 것을 거부한대요. 뭘 좀 진지하려고 그러면 그런 걸 싫어한대요. 이제 그러면서 쓰는 말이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사람에게 벌레 충자를 붙여서 표현한다는 겁니다. 충자를 붙여서. 어떤 사람은 좀 진지한 이야기 하려고 하면은 진지충이라고 그런데요. 뭐 좀 설명을 좀 하려고 하면은 설명충. <laughs> 아마 충고를 좀 이렇게 하는 거고 저렇게 하는 충고를 좀 하려고 그러면 틀딱충, 틀에 딱 갇힌 그런 사람이라고. 뭘 좀 알려주려고 이런저런 정보를 주면 TMI, too much information. 말 좀 그만하라고 내가 알아서 한다고. 그러니까 뭐냐, MZ들 사이에서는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고 나를 내버려둬라, 내 하고 싶은 대로 살도록. 내버려둬라, 그런 분위기가 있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아십니까? 요즘만 그런 게 아닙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나니 옛날에도 언제나 늘 그런 마음은 있었어요. 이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은 그냥 뭐 자기 마음대로 우상을 숭배하고 부정과 부패와 쾌락과 세속적인 즐거움을 막 이렇게 따라서 사는데 하나님의 선지자와 예언자를 보내십니다. 말씀하시죠. 회개하라, 하나님을 기억하라, 말씀에 순종하라. 이렇게 말하면 그건 진지충, 설명충. 선지자들 그렇게 취급한 거 아닙니까? 너희들 출애굽을 기억하라, 광야를 기억. 옛날에 모세가, 옛날에 하나님이, 옛날에 말하면은 아이고 틀딱충, 그런 취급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망했습니다, 여러분. 이 망한 결과 또한 해 아래 새 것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긋나고 내 혼자 내 마음대로 살다가는 결국 이렇게 되는 것도 이것 또한 반복되는 역사입니다. 우리가 자녀를 기를 때 올바로 자녀를 기르는 게 뭡니까? 그들을 정말 사랑하는 방법이 뭡니까? 늘 오냐오냐 하는 거 진짜 사랑 아닙니다. 잘못하면은 따끔하게 혼도 내고 내가 실수했으면 그 대가가 무엇인지도 스스로 깨닫게 하고 배우게 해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할 줄 알게 하고 어른들 공경할 줄 알게 하고 나아가서는 우리의 하나님을 공경할 줄 알게 가르쳐야 됩니다. 내가 세상의 왕이다 아니에요. 내 위에 부모가 있고 내 위에 형제가 있고 내 위에 하늘 하나님 계시다는 거예요. 그것을 알고 엄중함도 알고 사랑도 알아야 돼요. 사랑과 두려움을 함께 배워야 그 아이가 올바로 자라죠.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이 바로 서려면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두려움을 함께 알아야 됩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을 경외해야 온전한 신앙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1절에서는 하나님께 나아갈 때 네 행실을 삼가고 말씀을 들으라 그랬습니다. 행실을 삼가고 말씀을 들으라. 하나님의 말씀을 엄중한 진리의 말씀이라 그 말씀으로 나 자신을 돌아보고 말씀 앞에 엎드려서 순종하라 이거예요. 그 우매한 자는, 우매한 사람은 악을 행하면서도 예물을 드린다. 아, 내가 뭘 잘못했느냐? 악을 행하고 와서 예배를 드리면서도 내가 뭘 잘못했어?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뭐 이래도 괜찮잖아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나아가셔야 돼요. 나의 중심을 다 보시는 하나님, 그 앞에 내가 어찌 나는 의인이다, 어찌 우리가 교만하게 말합니까? 예배할 때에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절하며 나의 왕관을 벗어서 그 발 앞에 두어야 됩니다. 그 내 삶을 그분께 완전히 순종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복하여 배를 땅에 대고 엎드려야 돼요. 그게 예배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경외라는 것을 이 자동차 운전으로 비유하신 분이 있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듣고 참 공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자동차의 운전대를 누가 잡을 것인가, 이게 경외와 관련되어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 처음으로 예수님을 알게 되면은 예수님 참 좋은 분이다 생각합니다. 오, 예수님 참 좋은 분이네. 그래서 우리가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면서 예수님을 차에 태우는데 어디에 태우느냐? 제일 처음에 트렁크에 태운대요. 트렁크에 모셔놓고 좋은 분 같으니까 내 인생에 태워는 드릴게요. 트렁크에 태워요. 근데 그러다가 신앙생활 때 말씀 은혜를 받았습니다. 예수님 이런 분이다. 말씀 은혜를 받고 찔림을 받았어요. 그럼 아이고 죄송합니다. 잠시 차를 세워요. 그리고 트렁크를 열어요. 말하는 예수님, 아유 불편하게 제가 몰랐어요. 불편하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이제부터 뒷자리에 모시겠습니다. 그 뒷자리로 인도한다는 거예요. 그 이제 내가 운전해요 또.
그러다가 한번 큰 사고를 당해보면은 정신을 더 차리죠. 큰 사고를 당하게 된 다음부터는 주님, 예수님 나를 좀 도와주세요 이래요. 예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면서 뒷자리에 계신 예수님을 도와주세요. 어디로 모실까요? 조수석에 모시는 거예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기만 하고 참견하지 말라는 거예요. 도와주시면은 알아서 내가 판단할 테니까 도와만 주세요. 운전은 내가 할 테니까. 그러다가 인생의 결정적인 계기를 만나게 되면 그제서야 차를 세우고 시동을 끄고 운전석에 내려서 주님 앞에 공손히 나아가 나의 차 키를 넘겨드리면서 주님, 내 인생의 운전대를 완전히 맡깁니다. 그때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완전히 경외하는 순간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차에서 예수님 지금 어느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트렁크에 계십니까? 뒷자리에 계십니까? 조수석에 계십니까? 예수님 어디에 앉으셔야 됩니까? 내 인생의 운전석에 앉으셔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내 인생의 운전대를 그분께 다 내어드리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가야지, 왼쪽으로 가야지 고집 피우는 거 아니에요. 일단 말씀해 보세요. 듣고 난 다음 내가 알아서 할게요. 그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주님께 다 내어드리고 나는 완전히 순종하는 것이에요. 내 일상 가운데서 실제로 내 삶 속에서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분의 말씀에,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 그게 경외입니다. 유기성 목사님이 주 안에서 사람은 바뀐다라는 책에서 이런 글을 썼습니다. 하루 24시간 주님과 동행한다면은 숨막혀서 못 살 것 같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24시간 주님과 동행하세요 하면은 아이고, 그 귀한 분을 내가 모시고 숨막혀 못 살지, 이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마음대로 못하는 것에 대한 부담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이 망가지는 가장 큰 이유가 마음대로 살았기 때문이라는 것 또한 알아야 합니다. 마음대로 말하고 마음대로 행동하고 마음대로 결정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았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 망가진 걸 알아야 합니다. 주와 함께 동행하는 것이 부담스러운 이유는 함께 살아본 적이 없어서 잘 몰라서 그런 것입니다. 부부 사이도 신혼 때는 어색합니다. 여러분, 혼자 사는데 익숙한 사람이 결혼해 보세요. 아, 부담돼서 못 살죠. 하지만 20년, 30년을 살다 보면 남편이나 아내가 없으면 너무 허전할 정도로 이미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부부입니다. 부부 사이에 경험하는 하나됨은 우리가 주님과 하나됨이 어떠한 것인지 그대로 보여줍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것은 비교할 수 없이 복된 것입니다. 주님은 정말 우리를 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감추거나 꾸밀 것도 없고 변명할 것도 없습니다. 다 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전적으로 우리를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바라보면 얼마나 편한지 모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과의 동행에 익숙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때문에 더 이상 내 마음대로 말하거나 행동하지 않고 절제하는 것입니다. 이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우리 일상 속에서 늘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분의 뜻대로 사는 것이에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우리가 집에서나 직장에서나 교회나 거리에서나 어디에 있든지 간에 늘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는 거예요. 함께. 그래서 여러분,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마음을 절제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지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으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거 못하는 게 답답하시지요? 여러분, 내 뜻대로 못하니까 답답한데 내 뜻대로 하다가는 더 후회해요. 차라리 주님 뜻대로 하는 게 더 행복한 것이에요. 그걸 아는 게 지혜죠. 사람들이 하는 말 중에서 실천적 무신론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천적 무신론, 사실은 하나님 믿어요. 믿기는 믿는데 실제 행동하는 것을 보면 무신론자처럼 행동한다는 거죠. 이걸 실천적인 무신론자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실천적인 유신론자가 되는 거예요. 실제 속에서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믿고 사는 그런 사람이 경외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하는데, 하나님을 한편으로는 참 사랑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존경해야 되는 거죠. 우리 하나님 말씀을 가벼이 여기지 말고 말씀의 엄중함을 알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알고 절대로 내가 범접하거나 이해하거나 판단할 수 없는 분임을 알고 그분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순종하고 살아야 돼요. 우리 이제 지난주부터 전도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 매일매일 이제 전도서 말씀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참 보는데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는데 잠언과 전도서의 결론은 동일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다. 욥기도 똑같아요. 지혜에서, 모든 지혜에서의 결론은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이 지혜라. 근데 이 결론으로 가는 과정이 다른 거예요. 잠언은 주제별로 아주 명확하게 이렇다 저렇다 한 절 한 절로 다 마무리를 하죠. 전도서는 뭐냐? 이 하나의 주제에 도달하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고민을 하는 거예요.
우리 함께 고민을 해줘요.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지. 그건 어떻게 생각하고 저는 어떻게 생각하니? 이야기하면서 과정을 통하여서 결론을 함께 내어주는 것이죠. 그래서 전 전도사가 좋아요. 이번 주에 이제 말씀을 보니까 범사에 기한이 있고 만사의 때가 있나니 말했어요. 범사에 기한이 있고 만사의 때가 있는데 하나님이 뿌릴 때도 있고 거둘 때도 있고 막 이런 말을 하잖아요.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싸울 때가 있고 사랑할 때가 있고 전쟁할 때 평화할 때가 있고 막 이럴 때가 있잖아요. 다칠 때가 치료하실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들 쫙 나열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게 사람의 눈에 우연처럼 보이지만은 전부 다 하나님의 섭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라. 사람은 거기에 뭘 더할 수도 없고 덜할 수도 없는 것이라. 그럼 나는 어떻게 살까요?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하나님 모든 것을 합력하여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여 우리를 선으로 인도하는 분이라는 사실을 알진대 하나님 신뢰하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지금 먹고 마시는 일상들, 이게 다 하나님 선물이에요. 우리가 먹는 것도 하나님 선물, 마시는 것도 하나님 선물, 그 속에 하나님 은혜가 다 숨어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경유하고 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일상이 전부 다 하나님 선물입니다. 기쁜 일도 선물이고 슬픈 일도 선물이에요. 이런 기쁜 일 속에도 은혜가 있고 슬픈 일 속에도 은혜가 있습니다. 어떤 일을 당하든 간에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모든 일을 협력하여 분명코 선으로 인도하는 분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가 할 일은 한 가지, 하루 24시간 매 순간 매 상황마다 주님을 바라보고 사는 것이에요. 하루 24시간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이것도 은혜요, 저것도 은혜요. 우리의 모든 일상이 하나님의 은혜요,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알고 늘 주님을 인식하고 늘 주님께 순종하며 사는 것, 그게 우리가 할 일이죠. 내 마음을 절제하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죠. 우리가 막 마음대로 못 사니까 불편하죠? 근데 마음대로 살면 더 불편해집니다. 차라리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것이 더 행복한 인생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한 주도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사는 그런 복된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